대도시 말고 중도시 갈까요? 아, 그래요? 마이크가 안 되시는 건가? 마리, 세 마리, 세 명인데, 세 명?
네 명,
네 명이에요?
네 명, 네 명인데?
아, 그래요? 오케이. 하나는 잘못 봤네. 나이스 샷.
아이, 아이,
나이스 샷.
아이. 잘하시네.
마무리.
아이.
4배율 하나 남아요.
앞에, 앞에, 앞에.
앞에라고 하면 몰라요.
이번에 앞에, 여기.
어디 앞에? 어디 앞에?
제 앞에. 아, 지금 놓쳤어요. 한 꼬랑 하나 더, 다른 밖에. 아씨.
가요. 좀만 기다려요. 기다려봐. 아이고. 몇 마리에요, 몇 마리? 아, 확인.
기절. 새끼절.
밖에 기절.
잠깐만, 피만 빨고 살릴게요. 새끼절이에요, 새끼절.
하나 남은 거네, 그러면?
네.
하나 파악 안 되죠, 위치.
네. 모르겠어요.
반대쪽.
그래서?
능선.
어,
여기 앞에 집은 다 털려있고. 안녕하세요. 왜 말을 안 했어, 마이크 되는데.
죄송해요. 아, 이거 제가 아까 <laughs> 전판에 음소거 해놔가지고 저희 판 아무도 말 안 하는 줄 알았어요, 지금.
내가 얼마나 애타게 불렀는데.
죄송해요.
아이, 괜찮습니다.
저도 혼자 말하고 있었어요.
<laughs> 하나 기절. 집, 담벼락.
연막 제가 뿌림. 이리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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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리와.
감사합니다.
저의 모든 걸 드렸습니다. 떠나지 마세요.
네.
혼자.
까불지?
어디 나무지? 안 보이네? 아, 저 바위에 있네. 바위에 있네, 바위.
아, 오케이. 아이.
까불어, 저 자식? 아, 뭐야.
쌀.
어어어어어어.
아니, 이 원에 28명이나 남았네.
안녕, 해운대님.
소피의 사드네스님 어서오세요.
이창 쪽에 좀 있어요. 아, 자기장.
아, 연막 없는데 자기장 왜 이래? 175. 아, 대가리 날라감. 2번 핑에 있어, 2번 핑. 두 마리 들어갔다.
이거 어떻게 들어갈래요?
아,
1번님 수영하시는데?
어?
그죠?
아, 더우신가봐.
밖에 해야 되나?
2번 핑으로 가야지, 뭐 어떡해. 능선 밑에 있는 것 같은데, 우리 능선 밑에.
소피의 사드네스님 어서오세요.
퍽.
앞에 바로 나무에 있어. 폭탄, 폭탄. 폭탄 던진 나무. 오케이.
끝.
북캠 쪽, 북캠 쪽.
나왔어요, 북캠에서. 3명.
아, 그냥 능선, 능선. 세대.
아, 아.
아, 폭탄을 못 먹고 왔다.
뚝배기 드셨어요? 뚝배기 이거 없다 하신 분?
아, 먹었어요, 먹었어요, 먹었어요. 나이스 샷. 115 바위.
따개비 쪽에 있어요. 따개비.
킬, 킬, 아, 킬. 기절.
이걸 드링크 드릴까요, 이번님?
아, 드링크 먹었어요.
이 위에만 닦으면 되나?
근데 왼쪽에 부트캠프에 있던 애 나오면, 돌아 나오면 우리 죽거든요?
제일 정상 쪽에 한 명 있어요.
한번
정상에.
기절시킨 거 킬이 안 떠. 킬 떴다. 기절시킨 거 킬 떴어요? 오른쪽에 1번님, 제가 여기 나무에 있을게요.
집 쪽 아니, 아, 저기 있다. 보인다. 170방향.
저한테는 안 보여요, 지금. 아, 보인다. 확인.
하나 기절. 둘 다 끝. 나머지 라스트 둘. 아닌가? 라스트 둘 아닌가?
라스트 둘인데 기절했나? 여기 뒤에 돌에 있거든요? 근데 쟤네 어차피 내려와야 돼.
말이 좋아요. 쟤네 와야 되나?
어, 뭐야.
아, 제 앞에, 제 앞에.
SLICK3 SLICK3님 어서오세요.
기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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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절. 라스트 위에 하나. 여기 걸쳐 있으면 되거든요. 저쪽 자리에. 야, 나이스 샷! 고생하셨습니다.
알겠습니다.
영상 만들어서 올려드릴게요.